정이 먼저 나왔겠어요? 사가 먼저 나왔겠어요? 사가 먼저 나왔어요. 육건사를 위한 사의 세상이기 때문에, 너무나 치우쳐 가기 때문에 그래서 정을 찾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시대에는 정이라는 관념보다는 선이라는 관념, 착해야 한다는 관념. 근데 이 착해야 한다는 관념에는 뭐가 있냐면 선순환이 있어. 그러니까 이 깊이를 누가 끼어쳐 주지 못한 것이죠. 상대성이라는 것. 내가 얘기를 했잖아. 절대적인 무극의 차원, 상대적인 태극의 차원, 그 삼태극은 인간의 차원. 이 인간성이 문제라는 것이에요. 물질 앞에만 서면 인간성은 변해. 이게 상대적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뭐를 잘 써야 된다. 내게 주어진 육생의 기본금 4조, 물질을 잘 써야 된다. 거기에 정신양을 빚어넣어 이 교육이 있어야 된다. 이게 없어요. 이게 진정 천주교가 바로 나가야 할 것은 운용의 주체가 운용의 주체로서 그 행위를 다 할 수 있는 대안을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죠. 서양에서는 빵빵해요. 새가 많으니까 그 없는 곳 한 켠을 마련해 놨어요. 인연이 새예요. 새. 기세. 근데 지금은 그 기세가 시시콜콜 참견해 나가는 데 있다라는 얘기죠. 얼마 전에 하늘에서는 이런 소리가 나왔어요. 이 소리 들으면 우리 그 기독교가 어떻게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천지어버이 하나님을 연구하는 이들은 참으로 많다. 그리고 한스럽게 또 마셨어요. 하나님을 연구하고 나를 알았으면 나와 같은 삶을 살아가라 노력해야 하는 것이지. 니들은 하나님을 연구를 했으면서 누가 하나님을 더 잘한다고 자랑하기에 바빠갖고 이렇게 비틀려 간다라는 한스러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여기 우리 제자한테도 그래요. 내 성향을 알고 나를 보면 한 뜸이라도 내 앞에 온 인연을 위해 살아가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말아라. 섭리, 순리, 이치가 근본이 되고 진리가 되는 것이고, 마음 차원의 에너지를 준 건, 숨구멍에 준 건, 이게 사랑의 에너지, 지혜의 에너지예요. 여인은 사랑의 에너지, 지혜의 에너지예요. 이것을 누구한테 부각시켜줘야 돼요? 활동의 주체한테 부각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인간이 죽으면 이 육은 지수와 풍채로 돌아가 없어지는 것이고, 이 에너지 차원의 마음은 하늘로 올라가. 어디까지 올라가? 가장 태양 가까운 곳에까지 붙어 올라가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 숨구멍에 심어줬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지금 어떻게 해야 하는 게, 또 표적은 누가 주는 거, 상대성으로 인해 일어나는 모든 현상이 무엇인지 이런 말씀까지 하셨죠. 어린 육생 시절에 상대성 공부를 시켜야 하느니라 라는 말까지. 그래, 운용의 주체가 있으면 활동의 주체가 있는 것이. 이게 너무나 많이 내려오고 지금은 뭐예요? 모태신앙이 있어요. 그걸로 인해 이걸 깨부시기가 힘들어요. 기독교는 말입니다. 이란으로서 가장 정확하게 자리하고 있어요. 기독교는. 근데 이 안에 그 진정한 사랑의 행위가 무엇인지 이 껍데기는 가장 정확히 갖고 있는데, 이 알갱이 차원의 사랑, 그 행위, 그 지혜가 무엇인지 이제는 나를 연구했으면 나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네가 더 잘하느니 내가 더 잘하느니 니들은 왜 쌈박질만 하느냐, 가슴 아파하십니다. 이게 그래, 여인을 위한 세상이라면 그리 안 만들어놨죠. 경공품의 차원이 무엇인지. 그들은 겉 껍데기만 만들어놨고, 우리는 뿌리 민족이기 때문에 알갱이로서의 그의 그 에너지를 채워놓아야 되는 것이고, 그걸 생성시켜 놔야 되는 것이에요. 사랑, 진정한 그 행위가 무엇인지.